사백이십구 장 찬송드립니다. 사백이십구 장입니다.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근심 걱정 너를 누르고 십자가를 등에 지고 나갈 때 주가 내게 주신 복을 세어라. 두려움 없이 항상 찬송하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권세 너의 앞길 막을 때 주만 믿고 낙심하지 말아라. 천사들이 너를 보호하리니 염려 없이 앞만 보고 나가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신명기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신명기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십구 절 교독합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기업으로 주어 차지하게 하실 땅에 내가 들어가서 거기에 거주할 때에 그때의 제사장에게 나아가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아뢰나이다. 내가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렀나이다 할 것이요. 너는 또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아뢰기를 내 조상은 방랑하는 아람 사람으로서 애굽에 내려가 거기에서 소수로 거류하였더니 거기에서 크고 강하고 번성한 민족이 되었는데 우리가 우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우리 음성을 들으시고 우리의 고통과 신고와 압제를 보시고 이곳으로 인도하사 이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셨나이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네 집에 주신 모든 복으로 말미암아 너는 레위인과 너희 가운데에 거류하는 객과 함께 즐거워할지니라. 그리할 때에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아뢰기를 내가 성물을 내 집에서 내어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에게 주기를 주께서 내게 명령하신 명령대로 하였사오니 내가 주의 명령을 범하지도 아니하였고 잊지도 아니하였나이다. 원하건대 주의 거룩한 처소 하늘에서 보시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복을 주시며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우리에게 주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복을 내리소서 할지니라. 네가 오늘 여호와를 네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또 그 도를 행하고 그의 규례와 법, 명령과 법도를 지키며 그의 소리를 들으라, 들으리라 확언하였고, 다같이 그런즉 여호와께서 너를 그 지으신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사 찬송과 명예와 영광을 삼으시고 그가 말씀하신 대로 너를 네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 드리는 헌물에 관한 말씀이지요. 헌신에 관한 말씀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실 때에 어떻게 해야 되는가? 특별히 첫 소산물을 하나님께 드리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예물로 드리고 하나님께 헌물로 드리라는 것이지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잘 되게 해달라고 드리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것은 세상, 이 세상 종교를 가진 사람들이 하는 거지요. 성도들이 드리는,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들이는, 성도들이 드리는 예물과 헌신, 그것은 내가 뭐 잘 되기 위해서 하나님께 조건을 내걸고 흥정하는 게 아닙니다. 그런 자세는 굉장히 불경한 것이지요. 오늘 말씀에도 나오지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 특별히 애굽 땅에서 힘들고 어렵게 살았는데 그 땅에서 해방시켜 주셔서 이제 자유를 누리고 가나안 땅으로 이끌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 이 하나님의 은혜 덕분에 지금 소출을, 소출을 걷고 열매를 맺고 지금 큰 수확을 얻게 된 것이지 않습니까? 이 은혜를 잊지 말라는 겁니다. 예물은 그런 성격이 있습니다. 내가 누구인지, 누구 덕분에 살아가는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에 대한 보답과 감사가 헌신이고 헌물입니다. 감사가 크면 크게 감사하겠지요. 여러분, 그것은 예물의 크기와 정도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각 사람마다 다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두 렙돈이 그에게는 전부였고 또 어떤 사람들에게는 다르겠지요. 하나님은 중심을 보십니다. 중심을. 여러분, 하나님께 동냥하듯이 교회에 헌금하시면 안 됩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우리를 죄에서 마귀에게서 건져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물을 드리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 때문에 내가 새로운 삶을 살게 된 것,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물을 드리고, 실제 주의 은혜로 그런 큰 소출과 또 그런 열매를 맺게 된 것이 사실이지 않습니까? 그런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물을 드리셔야 합니다. 예물 드리는 것 자랑할 게 아닙니다. 내가 얼마를 냈다, 얼마를 냈다. 그게 무슨 자랑이 되겠습니까? 참 수준 낮은 생각들이지요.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물을 올려드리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그러고 난 다음에 여러분 또 예물이 어떻게 되어지는가?
하나님께서 이 예물을 통하여서 복을 주시는데 이제 십일조를 통하여서 오늘날과는 뭐 조금 규례가 다르지요. 가난한 사람, 레위인들, 오늘날로 치면은 교역자들을 말하는 것이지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에게 주어서 함께 즐거워하라, 함께 나누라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 그 은혜의 결과물을 가지고 여러분 이들은 십일조를 드리고 또 드리라는 겁니다. 또 드리는 십일조를 가지고 이와 같이 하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오늘날 우리의 헌물은, 우리의 헌신은 이와 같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어떤 사람들은 십의 이조를 드리기도 하고, 실제 그렇지, 우리가 헌금하는 거 일 년 동안 생각을 해보면은 십일조가 훨씬 넘습니다. 어떤 사람은 여러분 그 연말 정산하면은 다 데이터가 나오지 않습니까? 아, 내가 나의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의 십일조뿐만 아니라 어떤 사람은 십의 이조를 드리고 또 어떤 사람은 십의 삼조도 드리는 사람도 있겠지요. 여러분 그것은 기쁜 마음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드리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가지고 객과 고아와 과부와 레위인들을 기억하고 그들과 함께 은혜를 나누라, 함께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여러분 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때 이스라엘에게 십오 절에 복을 주시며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복을 내려 주옵소서. 이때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던 것처럼 계속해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기도하는 것이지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헌금의 원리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십육 절에서 십구 절까지 있는 말씀, 결국 하나님께서 이 말씀대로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찬송과 명성과 영광을 삼으시고 여러분 이와 같이 세상 사람들로부터 칭찬과 명성을 얻게 해주시겠다 약속하셨는데, 뭐 저절로 그래 되는 거 아니지요. 오늘 말씀을 잘 살펴보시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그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할 때에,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이런 복을 주시겠다는 겁니다. 이 복보다 더 큰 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사람들이 칭찬하고, 여러분 사람들이 부러워하고, 사람들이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삶을 살아가게 하는 것. 여러분, 이거보다 더 영광스러운 삶이 어디 있겠습니까? 주님의 말씀대로 살면, 여러분 하나님의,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고 기쁜 마음으로 또 예물을 드리고 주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신 이 모든 것들을 지켜 행하면 이와 같은 사람 되게 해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여러분 이와 같이 되는 겁니다. 당연히, 당연히 이렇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 우리가 이 기도를 늘 드리죠. 우리의 삶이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도록 기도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기도를 드리는 사람은 허투루 살지 않지요. 아무렇게나 살지 않습니다. 무엇을 하든 무엇을 먹든 무엇을 마시든 어떻게 살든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가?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고 부족하지만 자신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실 수 있도록 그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 늘 기억하고 이 기도를 따라서 기도해야 됩니다. 주문처럼 기도하라는 말은 아닙니다. 정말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 안에 우리가 기도해야 될 모든 것들이 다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주님이 베풀어 주시는 은혜와 복이 약속되어져 있습니다. 사람들의 부러움과 존경을 받고 칭찬과 명성을 얻고 그렇게 함으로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게 되는 이 복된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주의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 여러분들 마음대로 살지 마세요. 한 번씩 보면 성도들 가운데 그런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자기 기분대로. 그럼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사람들은 존경하지 않습니다. 칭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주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라고, 여러분들의 예배와 여러분들의 예물과 헌신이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큰 감사로 드려지는 예물과 예배 될 수 있도록, 더욱 주의 은혜를 잘 깨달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들 늘 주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배드리고 또 예물을 구별하여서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살아왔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후로도 계속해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더 크게 깨닫고 특별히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도 드리고 예물도 올려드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늘 기억하고 그것 중에 일부를 늘 가난하고 또 교회를 위해서 봉사하는 사람들을 위하여서 사용할 수 있는 마음의 넉넉함도 주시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늘 기억하면서 마땅히 이 물질로 하나님을 공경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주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이 땅에서 명성과 칭찬과 영광을 얻게 하여 주겠다고 약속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거보다 더 영광스럽고 아름다운 삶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살아가는 동안에 참 사람들로부터 칭찬과 명성과 영광을 얻으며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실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가리키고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저희들이 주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무렇게나 그냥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그렇게 살아가는 어리석은 사람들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주님께 의탁드리옵고, 또 어제는 우리 권사, 집사님, 권사님, 또 둘째 아들 장례를 은혜 가운데 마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권사님, 집사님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하나님 그 참 아픈 마음을 하나님께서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주님께 의탁드리옵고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